조그만 소망. 신 준 식. 어려서는 모두가 커다란 꿈을 가지고 있었지요. 대통령이 되겠다는 친구, 연예인이 되겠다는 친구. 중고등 시절에는 좀더 현실적이죠. 의사가 되겠다는 친구, 선생님이 되겠다는 친구. 대학 시절에는 돈 버는 사업가가 되고 싶다, 성공하고 싶다. 나이 들어서는 십 년만 젊어졌으면 병원 안 다니고 건강하고 싶다. 조금 더 지나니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면 좋겠다. 조금 더 지나니 휠체어 타고 외출하고 싶다.